이번에 할 챔피언은 미드 애니입니다.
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
자, 랭게임 하는데 블리츠가 지금 미드로 왔거든요.
어떤 동물 좋아해?
저야 뭐 thank you죠. 근데 가끔 저런 픽에 저는 당하는 경우가 많아서 조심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는 와일드리프트에서 좀 변화가 많은 챔피언인데요. 자, 우선 정글 오니까 빨리 와라, 빨리.
자꾸 까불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에이, 니가 먹어야지. 자, 계속 찌를 못 넣을 것 같죠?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죽고. 자, 애니의 가장 큰 변화는 Q가 논타겟으로 바뀌고 이제 이 스킬이 본인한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아군한테 이렇게 쉴드를 씌워줄 수 있거든요. 그게 가장 큰 변화점인데 이 쉴드를 어림없지. 이 스킬을 쉴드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서폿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딜 서폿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사실 미드로는 다른 좋은 캐릭터가 많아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넌 어떤 동물 좋아해? 곰돌이?
왜?
어느 것을 고를까?
갑자기 왜? 이거는 뭐 어림없지.
하나, 둘,
어? 뭐지? 아, 이거 저만 있었으면 그래도 잡았을 텐데. 까비. <laughs> 쟤네들은 급발진이 심한데? 저는 일단 쿨 타임을 40% 맞추고 하는 걸 좋아해서 애니 할 때는 일단 쿨 타임을 최대한 맞추고 템트리를 최대한 맞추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난 가지고 안 놀아.
이렇게 쿨 타임 40%를 먼저 맞추고 할 때는 그 딜이 살짝 모질라요. 그래서 중후반을 좀 바라봐야 되거든요, 애니가. 그 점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다섯 가지 된다.
성과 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블리츠도 올라오거든요. 야, 이거. 마이 온다, 마이. 마이 온다. 조심해라.
따라와봐.
나이스. 얘도 잡어. 좋았다. 아, 호흡 좋았죠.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일단 Q가 논타겟이라서 그 4stack 쌓기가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애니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이거 아깝다. 자, 보세요. 4stack 바로 쌓이죠? 스택 쌓기 진짜 쉬워요. 이거 잡았죠, 이거? 나이스.
그러니까 논타겟이니까 훨씬 플레이하기가 편리해요.
아직 멀었어?
어림없을 텐데 너. 잡아야지 이거.
어떤 동물 좋아해?
나이스. 자, 애니 쿨감 40%를 먼저 찍을 때는 물론 원콤이 생각보다 쉽게는 안 나는데요. 그래도 한 3코 이상부터는 원딜이나 서폿은 원콤 잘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초반에는 스턴 셔틀을 하다가 나중에는 암살자로 가는 게 가장 좋은 루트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곰탱이 조정도 가능하고요. 잡아야지. 충분히 잡을 수 있다. 스택 바로 쌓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나이스. 이거지. 방금 보셨다시피 딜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템 구성을 보시면은 이제 제일 좋은 딜템들이 좀 나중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템트리는 본인이 입맛에 맞게 설정하는 게 좋겠죠. 빠지자, 빠지자. 나이스. 아, 진짜 미드 블리츠 아니었으면은 좀 고생 좀 했겠다. 자, 너무 좋았다. 지금 잘못 눌렀는데, 아, <laughs> 지금 잘못 눌러가지고, 사나? 사나? 나이스! 쉴드 너무 좋은데? 지금 제 쉴드랑 럭스 쉴드 때문에 살았거든요? 아, 너무 좋아. 지금 킬 스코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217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킬을 내긴 조금 애매한 딜을 가지고 있어요.
넌 어떤 동물 좋아해?
근데 스턴은 이제 PC 버전보다 훨씬 잘 매길 수가 있는 거죠.
곰돌이?
Q의 논타겟으로 변화된 것 때문에. 나이스다 이거. 너무 까불었다 너. 와, 근데 안 죽었네?
난
넌 죽지 이제. 야, 이제 넌 잡지. 까불 걸 까불어야지 친구가. 너무 무섭고. 어? 제발. 아! 자, 지금 타이밍부터는 어쨌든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후방에 원딜 미드를 노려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이런 건 잡아줘야지. 이렇게 날뛰는 애들은 잡아주고, 자, 최대한 원딜이랑 미드를 노려주시는 게 이제 애니의 할 일이고, 그 이후에는 계속 4stack 쌓아서 스턴 매겨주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이 스킬을 항상 뭐 원딜이나 원딜한테 먹여주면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템도 어느 정도 나왔겠다. 각이 보이죠? 사실 애니는 콤보도 뭐 없기 때문에. 자, 이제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끊었고. 어우, 아파. 이 스킬을 <laughs> 다른 애들한테 걸어줄 생각이 잘 안 들긴 해요. 이게 바뀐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계속 4stack 쌓아주시고요. 이제 끝내러 가자, 얘들아. 스택 계속 쌓아주시고. 와, 쉴드량도 근데 엄청나다. 서포터로도 진짜 괜찮겠는데? 점멸이 없으니까 궁각 조심해서 보고. 어차피 지금 5대5 싸움 하면은 질 수가 없거든요. 안타 꽉 받고 끝내자. 끝났다. 이건 끝났지, 이거는. 너무 쉽죠? 자, 이렇게 게임 끝났죠. 자, 애니는 지금 미드 블리츠가 나왔기 때문에 좀 쉬웠던 것도 있는데 사실 라인전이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팔이 많이 짧기 때문에 좀 라인전을 좀 조심해서 해야 되고, 나는 스턴 셔틀이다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끝!